사무엘상 십칠 장 오십 절에서 오십팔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다윗이 달려가서 블레셋 사람을 밟고 그의 칼을 그 칼집에서 빼내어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머리를 베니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도망하는지라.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이 일어나서 소리 지르며 블레셋 사람들을 쫓아 가이와 에그론 성문까지 이르렀고 블레셋 사람들의 부상자들은 사아라임 가는 길에서부터 가드와 에그론까지 엎드러졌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쫓다가 돌아와서 그들의 진영을 노략하였고 다윗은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를 예루살렘으로 가져가고 갑주는 자기 장막에 두니라. 사울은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나아감을 보고 군사령관 아브넬에게 묻되 아브넬아, 이 소년이 누구의 아들이냐? 아브넬이 이르되 왕이여, 왕의 사심으로 맹세하옵나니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매 왕이 이르되 너는 이 청년이 누구의 아들인가 물어보라 하였더니 다윗이 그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가 그의 손에 있는 채 아브넬이 그를 사울 앞으로 인도하니 사울이 그에게 묻되 소년이여, 누구의 아들이냐 하니 다윗이 대답하되 나는 주의 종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이니이다 하니라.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어, 성경 말씀 사무엘상 십칠 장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다윗을 통해서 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는데요. 어, 다윗은 어려, 너무 어렸기 때문에 군대도 못 가는 나이였습니다. 어, 하지만은 아, 골리앗이 나왔을 때 어느 군인보다도 더욱더 용맹하게 그와 싸워서 승리를 했는데요. 이 승리가 우리에게는 어떠한 의미가 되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고 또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가 지난번에도 봤죠. 다윗이 거인 골리앗을 쓰러뜨렸습니다. 그런데 오십 절을 보게 되니까 다윗의 손에는 아무런 무기도 없었어요. 칼도 없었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옵니다. 기억하시죠? 다윗이 자신의 주머니에 넣어둔 돌멩이로 골리앗의 이마를 쳐서 그를 쓰러뜨렸던 것입니다. 돌멩이가 날아가가지고 골리앗의 급소를 친 것입니다. 작은 돌멩이가 어린 다윗의 손을 떠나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딱 알맞고 적당한 힘과 속도로 날아가서 골리앗의 급소에 그게 딱 다다라가지고 어, 골리앗을 친 것입니다.
이게 솔직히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이게 어, 불가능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십 절에도 보면은 어, 이겼는데 쓰러뜨렸는데 그것도 거인을 써, 쓰러뜨렸는데 손에는 칼도 없었다라는 말씀이 어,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이 고백하고 선포했듯이, 그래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구나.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구나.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것이구나. 어, 그것을 우리가 다 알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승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의 승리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삶의 승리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때 모든 것이 다 하나님 뜻대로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날 그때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골리앗을 치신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상기해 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사람들이 다 봤습니다. 다윗만 본 게 아니죠. 어, 이스라엘 군사들도 봤고요. 이것을. 그 다음에 적군, 어, 블레셋 군사들도 다 봤던 것입니다. 다윗이 승리하는 것을 이 사람들은 다 봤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면서 승리를 가져다 주시는 것을 이스라엘 사람들도 봤고 블레셋 사람들도 어, 봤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제 오십일 절을 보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두려워하면서 다 도망을 갑니다. 다윗이 이제 골리앗의 칼로 그의 머리를 치니까 다 무서워가지고 도망을 갔다라는 말씀이 오십일 절에 나옵니다. 그런데 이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거 약속 위반입니다. 그렇죠? 어, 전 이거 골리앗과 일 대일로 싸우기 전에 챔피언들끼리 싸우기로 했죠. 여기서 나오는 챔피언, 원문에 보면 챔피언이 나와, 챔피언들끼리 싸운다 그랬는데 뭐냐면, 어, 다 싸우지 말고 일 대일로 나와서 싸우자 그랬잖아요. 그래가지고 진 민족이 이긴 민족을 섬기기로 약속을 했었었는데 골리앗이 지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이거 약속을 어기고 다 도망간 것이에요. 그러니 어떻게 해야 합니까? 쫓아가야죠. <laughs> 아니, 와가지고 섬겨야 되는데 섬길 사람들 도망을 가니까 이건 약속을 어겼기 때문에 이것은 민족 대 민족, 일 대일 챔피언들끼리의 싸움이 아니라 이제는 이건 민족과 민족의 싸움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군사들이 쫓아갑니다. 이제까지는 근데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군사들이 어떠한 사람들이었는가. 조금 전까지는 골리앗의 기세에 눌려가지고 아무것도 못했던 사람들이에요. 골리앗이 나와서 싸우자고 했을 때 아무도 안 나가고 기세에 눌려가지고 벌벌 떨면서 성경에 보면은 너무 당황해가지고 몸이 완전히 굳었다고 그랬어요. 그렇게 기세에 눌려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었던 사람들이었는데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것을 보고더니 일제히 일어납니다. 일제히 일어나가지고 소리를 지르면서 블레셋을 공격을 했다라는 말씀이 성경에 나옵니다.
무슨 소리를 지르면서 앞으로 막 튀어나갔을까? 그 장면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아, 아마 이랬을 것 같아요. 다윗이 골리앗을 치기 전에 했던 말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그 말 다 들었을 것 같습니다. 다윗이 뭐라고 말을 했습니까? 다, 골리앗에게 한 말이죠. 너는 칼과 방패로 내 앞에 나오죠. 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한테 나간다. 근데 이 말을 골리앗만 들은 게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도 다 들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아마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말을 들은 다음에 가만히 지켜봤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간다고 하는데 하나님의 이름이 진짜 승리를 가지고 오는지 한번 보자라는 마음이 그들에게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다윗이 승리를 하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누구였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싸우는 하나님의 군대인데 이 사람들이 기세에 눌려가지고 적군의 기세에 눌려가지고 사탄의 적군의 기세에 눌려가지고 벌벌 떨면서 어쩔 줄 몰라가서 가만히 있었었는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다윗이 승리하는 것을 보니까 다시 한번 마음이 뜨거워진 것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승리하시는구나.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구나. 그것을 알게 되니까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그러니 다시 일어납니다. 일어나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나갔던 것입니다. 뭐라고 소리를 지르면서 나갔을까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승리를 가져오신다 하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또 옆에 있는 사람들을 격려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함께 나가서 싸웁시다 하면서 소리를 지르면서 나가지 않았을까, 아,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것을 보면서 한 가지 느끼, 느끼게 되는데 그 사람들이 다윗을 보더니 하나님을 따라가는 다윗을 보더니 그 사람들도 다윗을 따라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쟁을 했다는 것입니다. 아, 영적 리더십의 중요성이 바로 여기에 있구나. 어, 영적 리더가 나오니까 사람들이 그 사람을 따라가지고 나가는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의 영적 리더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직분자로 다 세워주셨는데 우리가 그러한 영적 리더가 되기를 원하고요. 또 우리가 영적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사역을 하면서 나아가고 승리를 할 때, 그럴 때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서 어, 어, 함께 하나님을 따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영적 리더가 되고 영적 교회가 우리가 되기를 어, 원합니다. 이스라엘 군사들이 외치는 함성 속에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이 있었겠고 또 서로를 격려하는 외침이 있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십오 절에서 오십팔 절 말씀을 보게 되는데요.
그냥 읽다 보면은 아, 이게 무슨 말인가 어, 이해가 안 될 수가 있는데요. 오십오 절부터 오십팔 절은 회상입니다. 아, 이것은, 아, 시간적으로 계속 이어지는 게 아니고요. 왜냐면은 지금 오십사 절까지 보면은 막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이 쓰러, 어, 그 골리앗이 쓰러진 거 보면서 막 쫓아가가지고 막 무찔렀다라는 말씀인데 갑자기, 어, 사울이 다윗이 블레셋 사람 골리앗을, 어, 향해서 나가는 걸 본다 그러니까 이거 무슨 말인가라고 이해가 안 될 수가 있는데요. 회상을 하는 것입니다. 그 장면, 조금 전에 있었던 그 장면, 그 아까 있었던 것은 다윗이 골리앗을 치고 그랬던 거였는데 화면이 바뀌어가지고 그 장면을 보고 있었던 사울이 했던 말, 어, 그 말을 회상하는 장면이, 어, 되겠습니다. 근데 그때 다윗이 막 골리앗을 향해서 막 달려나가면서 돌멩이를 막 던지려고 하고 있었을 때 다, 사울이 그 모습을 보고 있다가 측근에게 이 질문을 합니다. 이 소년이 도대체 누구인가? 어, 이 질문도 좀 이해가 안 됩니다. 어, 사울이 다, 다윗을 몰랐던 말인가? 어, 그건 아니죠. 사울이 다윗을 몰랐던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아, 다윗이 아플 때, 어, 악령이 와가지고 괴롭히고 있을 때, 아팠을 때, 어, 다윗이 와가지고 그때마다 와가지고 악기를 연주했다는 말씀이, 어, 나옵니다. 하지만 이제 그때 사울은 본인은 아프고 있었기 때문에 어, 다윗을 불러오고 그랬던 사람들은 아마 신하들이 하고 그랬기 때문에, 어, 사울 자체는, 사, 사울 자신은 몰랐을 수가 있어요. 누가 와서 악기를 연주하는지는 몰라. 너무나 아파가지고 쓰러져 있고 막 누워 있으니까 누가 그거 하는지는 몰랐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골리앗과 싸우러 다윗이 나가기 전에 사울이 다윗을 만났죠. 알고 있었습니다. 누구랑 누가 나가서 싸우는가. 근데 그 말씀을 한번 자세하게 보시면요. 십칠 장에 나오는 말씀을 자세히 보면은, 어, 사울이 다윗 보고 자네는 누구의 집의, 집안의 아들인가라고 물어본 말씀이 안 나와요. 그리고 계속 나가서 싸울 수 있겠는가? 네가 어린데 나가서 싸울 수 있겠는가? 그렇게 말을 하고 있다가 갑옷을 주는, 아, 그러한, 아, 말이 나오는데요. 막상 사울이 다윗이 막 나가서 골리앗과 싸우려고 하는 것을 보니까 사울이 궁금했던 것 같습니다. 사울 앞에서 물어보지는 못하고 있다가 도대체 저 사람이 누구인가? 근데 누구인가 하면서 뭐라고 물어보니까 누구의 아들인가라고 물어볼, 물어봅니다. 이것은요, 무슨 의미가 있냐면 당시에는 사람의 어떤 사람의 정체, 아이, 아이덴티, 어, 그 아이디를 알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누군가 알, 알기 위해서는 당시에는 집안을 항상 물어봤습니다.
한국도 그렇죠. 한국도 바로 어, 그랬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뭐 누구 사람을 만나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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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씨입니다, 김 씨입니다, 최 씨입니다 하면은 어, 어디 최 씨입니까, 어디 이 씨입니까 물어보잖아요. 그게 뭐냐면은 어, 알지만은 누구인지는 알지만은 도대체 어느 집안 사람인가 알기를 원하는 것이 한국 문화에도 그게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영화에도 나오지만은 아버지가 누구인 거 물어보는 어, 그런 것도 나오고 그러는데 그렇게 사울이 다윗에 대해서 알아, 알아보고 싶었다는 것입니다. 아, 좀 전에도 만났지만은 도대체 누구 집안, 누구 집안의 아들인가? 왜 궁금했을까요? 나가서 싸우는데 만약에 이, 이기게 되면은 어, 사위로 삼아야 되잖아요. <laughs> 사위로 삼아야 되니까 도대체 누구의 집안 사람인가? 그래가지고 그 회상을 통해서 이 글쓴이가 아, 그 이 장면을 그 사울이 회상하는 그 장, 아, 사울이 물어보는 그 장면을 회상으로 넣은 이유가 있습니다. 다윗의 정체를 다시 한번 부각을 시키는데요. 오십팔 절에 보니까 다시 한번 나옵니다. 다윗이 베들레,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이다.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이다. 다시 한번 다윗이 누구인지 회상을 시켜줍니다. 이것이 우리에게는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하나님이 오래전부터 계획하시고 뜻하신 것이 다윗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하시고 이삭과 야곱을 축복을 하셔서 계속 날아오던 내려오던 축복이 벤, 베냐민을 통해서 가려고 하다가 다시 틀어져 가지고 그것이 유다를 통해 가지고 다윗을 통해서 그것이 내려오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한 축복이 다윗을 통해서 계속 내려오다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려오고 그 축복이 다시 우리에게로 내려오는 줄로 믿습니다. 그 축복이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또 우리에게 내려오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아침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러한 기도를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과 계속해서 어, 뜻과 계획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것이 아, 나에게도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에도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 교회에게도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실 때 우리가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포함시켜 주시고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와 뜻, 뜻이 의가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